템 주냐? 니코 나이스! 자, 니코 하나 더 주냐? 와! 풀니코! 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연우! 얘는 내꺼.
먹잇감을 찾아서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자, 일단 명사수 두 마리 떴으니까 명사수 조져주고. 확실히 지금 덱들이 너무 많아서 리얼 싹꿀잼. 일단 선택받은 자 뜨는 거 위주로 빌드업 하면 될 것 같아요. 베인 페어 나 빼고. 대천사 나이스.
베어버려. 저도 정화를
이렇게 뜨면 이렇게 뜨고 약간 대천사 약간 람통용으로 넣어놓을게요. BF까지 넣어버려! 이 판은 아까 그 킨드 캐리 덱으로 한번 해보자. 맨날 내가 애쉬만 썼는데 블루 은근 야스오 좋아. 45라서 결투가라서 공속도 빨라서 good이야. 아펠 업하고 니달리 넣고 이기면은 둘 다 사자. 마오랑 니달리. 마오카 이성 지금 찍는다? 좀 이따 앞라인을 싸움꾼으로 할 거긴 할 건데 일단 찍고 업하고 5렙 때 넣을 거 없으면 메오카이 넣으면 돼. 야, 일로 달려, 일로 달려. 아, 글로 달려야지. 뜯겨지겠네. 어? 아, 선봉대 없네? 나이스. 이기만 하죠. 아, 갈리오 있네. 초반에 칼리 뜨고 이렇게 삼광신도 받으면 너무 싸발적이야. 지팡이 일단 먹을 수 있게끔 가자. 지팡이. 지팡이 2원짜리? 먹어야 제일 좋고, 못 먹으면 연운 먹고 정손까지 만들 거거든요? 누가 자꾸 배방 끼는 거야? 오케이. 저 행운 카타가 떴다고? 잠깐만! 킨드랑 행운 카타? 아, 이건 못 참지. 이건 행운 카타로 해서 6행운 조져야지.
만들어줘.
이건 못 참지. 맛있는 건 참을 수 없지. 간다! 행탈이다. 뒤졌다. 진짜 행운 카타는 캐리력이 있기 때문에 총검에다가 딱 템까지 나와서 아주 좋아요. 징카스까지. 그렇지. 아, 이렇게 하면은 대장군까지 얻긴 하네. 탐켄치 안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 친구도 약간 행운 갈 것 같거든? 누가 먼저 행운 가나 보자. 니달리 80. 핑 찍히죠? 그렇지! 아, 센 거 보소. 지금 이성 카타는 미쳤지. 나 이자 챙겨줄게요. 어차피 나중 가면은 내장군 안 쓸 것 같으니까. 아! 아니야! 이분 아니에요. 까타레나. 아니, 행운은 못 만들어요, 지식계로. 그래서 지금 황혼 카타 할까 약간 고민 중인데.
그래서 6행운 덱이 빡센 게 이게 안 돼가지고.
먹잇감을 찾아서.
암살자 없는 게 좀 아쉽네. 지금 업에서 암살자 하나 놓고 싶은데 지면은 원하는 템 먹을 수 있으니까 1등만 안 만나면 연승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이씨, 기가 막히게 만나네. 아, 네, 잠깐만. 아, 까비. 이길만 한 것 같았는데 그림자가 뒤로 가네. 야, 이겼는데? 그러시 행운 선택받은 자 카타리나 이거지. 아, 달달해 달달해. Good shot good shot. 일단 허리띠 먹는 게 제일 베스트. 허리띠 2개, 연운 하나. 그럼 대장군 만듭시다. 대장군 만들고 8렙 때 6행운에다가 3대 장군에 암살자 이렇게 갑시다. 어, 파이크 떴다. 암살자까지 주고 대장군 만들어 놓고 8렙 때 바이 빼고 명사수 쓰고 그렇게 갑시다. 보라! 아, 여기도 행운 보고 있어. 잠깐만, 탐켄치 못 잡나? 징크스 화이팅! 같이 딜해줘. 아니, 총검이라 잘 안 뒤져. 잠깐만, 사일러스한테 죽는 거 아니지? 그렇지! 총검 돌아! 돌아! 와, 5200 딜. 보상이 이게 져야지 좋아지는 건데 지금 안 지고 있기 때문에 연승 달달하다잉? 암살자 하나 나중에 탈론 쓰면 되고, 아니면 CC기용으로 파이크 써도 되겠다. 이번 판 약간 행운 카타 뜬 게 약간 운이 좋았지. 탐켄치도 빨리 이성 좀 떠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앞라인 좀 해주는데. 세주 이성 좀 떠주고. 나중에 바이 뺄 거라서 명사수를 뺄까 그냥. 앞라인 좀 필요하니까. 아, 여기서 한번 지겠네? 좋아, 행운 카타! 그렇지! 아, 앞에 짤! Good shot. 파이크가 어그로 잘 끌어줬어. 파이크 쓰자. 탈론 의미 없다. 파이크 쓰고 어그로 싹 빼가지고 팍, 픽, 폭 하는 게 짱이다. 또 탈론 이렇게 뜨면 또 쓰고 싶게 만드네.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아니, 앞이 너무 없는데? 형들? 업하고 아드록스까지 써야겠다, 앞라인에. 주검 탈론 줘야겠다. 카타리나랑 탈론 쪽 캐리로 가자. 앞라인 너무 약한데? 미드권 3대 장군 받은 카타리나가. 아, 잠깐만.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이거 궁 끊겼다. 아, 이거 너무 약해서 이거 세주가 궁 한번 써줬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왔네. 대장군을 세주를 줄까? 대장군 세주 주자. 그래야지 조금 대장군 시너지 받고 궁 쓰지 않을까? 탈론이랑 카타킬로 갈 거니까 앞라인 단단해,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대장군 이거 5개나 쌓은 징크스 이거 아쉬운데? 나중에 징크스가 한번 활약하지 않을까? 근데 세주 이따가 아트록스랑 같이 이성 뜨면은 될 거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준대로 가자. 나는 배신하지 않았지. 니 팀 버려? 루덴 줘가지고 더 빨리 돌게 할까?
아, 안다! 와, 인피 고연포 아칼리 존나 센데? 안다, 안다. 이거 고연포인데 궁 던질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우산 <laughs> 특별가전 우꾼데이입니다. 여기는 내 카타리나 그냥 개 밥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게 95로 버티고 있는 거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어떻게 이렇게 95로 버티는 거지? 갈리오빨인가? 어, 씨발 말이 안 돼. 버그 아니야? 검거해. 내가 혼내주겠다. 일단 맞아보기 전까진 다들 그럴싸한 계획이 있거든. 아, 여기 개부. 아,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냐? 야, 6강 갈리도 엄청 세네? 4000이네? 어우! 갈리오빨로 연승하고 있었구만. 바로 캐치 완료. 자네 왜 센지 내가 바로 깨달았어. 맞아보기 전까진 다들 그럴싸한 계획이 있거든. 갑옷 세트 먹고 그냥 8렙 때 세트 넣어도 되겠다. 싸움꾼용으로 앞라인해서. 루덴 주자. 궁 한 번 돌면 어차피 다 죽으니까. 3대 장군에다가 선택받은 그거니까 굳이 모자까지 줄 필요 없어. 어차피 한 번 돌면은 4000 갈리오 저런 거 아니면은 다 죽으니까. 가붕이 넣고 살살 reroll 해주면서 45면은 금방금방 궁 쓸 거야 아마. 나머지 애들 좀 이성 떠야 되는데. 어우, 빡세다. 이성 띄우기. 자, 대장군 탈론을 할 걸 그랬나? 징크스 이성 뜨면 대장군 탈론 해야겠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저 파이크 쓰자. 탈론 의미 없다. 난 바본가. 왜 굳이 징크스를 키울 생각을 했지? 존나 멍청하구만. 오케이. 상대 징크스는 야물딱 지는구만. 저런 모습을 내가 기대한 것 같다. 잡을 수 있냐 세트? 야, 일로와 임마! 어디가! 이씨, 싸우다가 도망가? 디자인! 그렇지. 싸우다 어디가 임마! 어? 아니, 싸우다가 잇몸 일으키게 하러 가네. 등손실 올까봐. 오케이, 연패하고 먹는 거니까 템 나이스! 이 맛에 하는 거긴 해. 이거 대장군을 탈론 주는 게 맞다. 오코? 아, 릴리아야 하필? 탈론도 삼성 봐준다? 나머지 애들도 뽑아야 되니까. 무대에다가 정손. 아! 자, 무대 정손 주면 대장군 안 줘도 되나? 그래, 무대 정손이 깡딜 올려주자. 명사수 있는 게 낫겠지, 아지르보다? 아지르 이성 뜨면 니달리 갈 생각도 하긴 할게요. 허리띠 여기 너무. 아, 이거 박스 안 깨졌네? 아, 수훈이라서. 제발! 탈론! 아, 이걸 못 잘라? 보여주냐, 징카스? 아, 까비. 스턴을 시켰는데. 아싸리 박스 말고 옆에서 주검으로 애들 한 마리 탁 죽이고 그 탈론이 딜량 가장 많은 적한테 다시 뛰니까 그걸 노려서 다시 이쪽으로 뛰게끔 하자. 그게 맞다. 근데 내가 볼 때 아무리 봐도 앞라인이 잘 버텨야 되거든? 웃단 내려. 지금 갑니다. 그냥 아지르 쓰자. 또 버리고. 비싼 거 써, 비싼 거. 비싼 게 이떡이야.
징크스 아무리 봐도 하자 있는 챔프라서 징크스 안 써. 까딸레나 돌고! 세트궁 뭐야? 그렇지. 주검 탈론 할만해? 그렇지. 세주아니 궁 좋아. 쓰고 세트까지 녹이고 행운 미러전 컷? 템 나이스! 나 아까 말했듯이 니달리 있다. 없으니까 갈게요. 얘것도 탱용으로 시키고 모렐로 하나 준다? 세주아니 무조건 궁 쓰니까 나쁘지 않은데? 이런 치감 애들 저거 해주니까 EC에다가 모렐로 주고 모래병사 앞라인 해주고. 아! 아, 여기에 궁 써야지. 그렇지. 치감 효과 있고 어차피 까딸레나. 역시 선택받은 자 카탈레나 뜨니까 야물딱 지구만. 그렇지. 탈론! 탈론! Good shot. 히바 부대 수호천사. 무조건 수호천사. 이거 어차피 세주는 대장군 시너지까지 있어서 무조건 궁 쓰거든? 아트록스 수호천사 줘서 아트록스 애들 끌고 오게. 그게 맞다. 템 주냐? 니코 나이스!
설마 두려운 건가?
창고 터진다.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장막이 좀 무서워서 일로 피할게요. 궁 쓰고. 그렇지. 까따레나 궁 좋았고. 오케이, 탈론 살아있어. 주검 쓰고 모렐로 붙여주고, 아지르 궁 한번 써주고 주검 쓰고. 아, 존나 세. 탈론 뭐야. 나있다. 1등 컷. 자, 니코 하나 더 주냐? 와! 풀니코 이거지.
설마 두려운 건가?
카타 삼성 뜨면 야물딱지다. 근데 행운 카타 뜨면은 진짜 좋네. 그렇지. 카타리나. 잠깐만. 뭐야, 내 탈론 어디 갔어? 이걸 아칼리한테 져? 그래도 아지르가 궁 한번 써주는 거 좋은 거 같은데. 거학에다가 솔라리에 저거 뭐야 저거. 오케이. 딱 가고일 주고. 카타 삼성 나있다. 정 안되면 탈론 삼성 찍으면 되지 뭐. 황제의 진영을 밀면 다 지질 것 같은데. 여기에 솔라리 주고 이성 어차피 될 거니까. 아트록스가 끌고 올 거라 괜찮아. 그렇지. 아 뭐야, 수은이 있었구나. 맞다. 깡딜로 잡아야 되네. 오케이. 카타 삼성 뜨니까 깡딜로 잡았죠. 자, 아, 저 리븐 잡을 수 있냐? 제발. 저 리븐 못 잡겠는데? 여기 무슨 리븐까지 저렇게 괴물로 만들어놨냐? 아, 빨리 아지르도 이성 돼야지 게임 편해지는데. 아, 여기는 장막만 피하면 이겨서. 와, 뭐야! 구갈이야? 잠깐만. 구갈 실화냐? 그렇지. 어!
오 씨발. 방법 하나다. 탈론 삼성이나 아자르 삼성으로 밀어서 잡아야 된다. 아니면 이지 삼성 뽑고 궁극기 9999로 그냥 죽여야 돼. 구강신도 갈리오 저렇게 셌어? 내 갈리오는 존나 약했는데? 평타인데 죽네. 맞아, 아갈리. 탈론이 여기 잡아줘야 되거든? 아칼리를? 그렇지. 그렇지! 어쌔신 크리드 탈론 좋았어. 퓨. 오렐 정손. 정손 가자. 오, 뭐야, 템 좀 보자. 아, 이게 끝이야? 아니, 연패하고, 아니, 아까 한 번 이길 때는 니코 주더니. 리롤 좀 치자. 아지르 있다.
저들의 피가 내 칼을 씻으리라.
탈삼각 나왔고. 일단 대기. 탈론한테 쓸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못 잡았다. 아, 이게 수은이라서 앞에 그 아트록스가 못 끌고 와서 좀 의미가 없네. 아트록스 의미가. 지게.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니코 하나 쓰자 일단.
숨을 곳 따위
탈론한테 하나 하고. 이거 맞으면 장막 맞으면 쓸게요 이거. 삼성 탈론이다. 와, 자 구강. 그렇지? 무적으로? 아, 잠깐만. 그건 뭐야? 탈론 힘내! 그렇지! 잡았고. 믿을 건 삼성 탈론. 슉? 그렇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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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들어와. 잡곡 봐봐. 윙수. 아, 이거 템주레가 없는데? 아다록스에 딱 주고 탈론이랑 같이 째고 그 다음에 아트록스한테 뛰어가자. 그게 맞다. 아씨. 오케이, 째주고. 그렇지. 바로 째고. 탈론! 탈론! 들어가시고. 이럴 진짜.
한바탕 해보실까?
세트 넣어서 싸움꾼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지르 삼성은 없겠지?
한바탕 해보실까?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세트. 궁각 좋다잉? 그렇지, 탈론. 아, 뭐야, 탈론 궁 한번 씹혔어, 저거. 질령궁 때문에. 제발! 아, 카탈리나도 궁 못 썼는데? 아, 이거 에반데? 궁각이 씹혀서.
근데 이겼다. 나이스! 거지르! 고아가지르! 거지르 좋았다. 와, 탈론 궁각 씹혀서 지는 줄 알았네. 구강신도 대 육행운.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BF 하나 더? 아, 장막 맞았다. 오케이, 빨리 녹여. 질량 빨리 잡자. 오케이, 세주궁 잘 들어갔고. 그렇지! 어쌔신? 으세신! 들어가시고! 깔끔하게 6행운, 삼성 탈론, 삼성 카타리나. 깔끔하게 1등 했지. Good shot. 아, 이게 6행운이지. 달달하네.